안녕하세요. 문깨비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혼자 공부하는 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될 두 가지 팁을 말해볼까 합니다. 혼자 인터넷 강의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막막하고 답답하실 때가 많죠? 인기 동영상으로 공부해서 문제가 술술 풀려야 하는데 현실은 더 꼬여가는 느낌을 많이 받으신다고 하네요. 동영상을 볼 때는 그 내용들이 이해가 되는데 막상 문제 푸는 데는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문제가 점점 괴물로 보이기 시작하고 나도 모르게 자신감을 잃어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는 것에는 두 가지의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공부한 개념의 내용이 문제의 지문으로 나올 때 비틀고 변형해서 나오다 보니 같은 뜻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매칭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자주 나오는 개념부터 가장 먼저 공부하고 난 후 공부할 개념을 하나씩 하나씩 추가해 나가면 진도도 잘 나가고 마음도 안정되는데 혼자 공부하다 보니 그게 참 잘 안 됩니다. 이 두 가지 문제를 문깨비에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 같이 한번 볼까요? 삼십이 회차 민법 지역권 문제를 사례로 들어보겠습니다. 보시는 자료는 문깨비 프로그램 안에 지역권인에 관한 핵심 정리입니다. 핵심 정리 내용과 각각의 지문들이 어떻게 매칭되나 한번 볼까요? 일 번 지문의 내용이 여기 있네요. 이 아이콘을 클릭해보면 그간 나온 이십팔 회 그리고 삼십이 회차 지문까지 이미 나와 있네요. 그 외의 기출 지문들도 전부 나와 있네요. 이 번 지문도 여기 있네요. 이십육 회, 삼십 회 이 내용도 이미 삼십이 회차 지문이 있네요. 삼 번 지문도 여기 있습니다. 이십오 회, 삼십 회, 삼십이 회차 지문. 이렇게 핵심 내용의 문장이 각각의 지문과 어떻게 변형되어 나오는지를 한눈에 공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유권에 관한 일곱 개의 개념들, 용익물권에 관한 아홉 개의 개념들, 담보물권에 관한 열세 개의 개념들이 보기와 같이 각각 별표 세 개에서 별표 없는 것으로 네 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것들 중에 별표 세 개, 별표 두 개는 반드시 가장 먼저 공부해야 하는 개념들로 시험에 자주 나오는 중요한 개념들입니다. 그래서 나의 시간과 노력을 별표 기준 개념들 위주로 먼저 공부하셔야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좋기는 한데 프로그램 사용에 또 돈을 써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공부하시는데 비용적 부담을 없애기 위해 한시적 선착순으로 폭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 프로그램 잘 활용하셔서 삼십삼 회차 때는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합격을 위한 실질적인 방법은 문깨비뿐입니다. 감사합니다.